老柳条堂噪。
버드나무 고목에는 매미가 울고
荒庭亦要留。
풀 자란 정원에는 반딧불이 떠도네. 사람들의 상황.
人情。
참으로
正
고통스럽다.
苦
더위,
暑。
물질의 상태.
物态。
이미,
已
빠르다,
惊。
가을.
秋。
人情正苦暑。
사람은 한창 더위가 괴롭건만
物态已惊秋。
사물에는 벌써 가을 기분 나네.
人情正苦暑，物态已惊秋。
사람은 한창 더위가 괴롭건만 사물에는 벌써 가을 기분 나네.
老柳条堂噪。
버드나무 고목에는 매미가 울고
荒庭亦要留。
풀 자란 정원에는 반딧불이 떠도네.
人情正苦暑，
사람은 한창 더위가 괴롭건만
物态已惊秋。
사물에는 벌써 가을 기분 나네.
老柳条堂噪，荒庭亦要留。人情正苦暑，物态已惊秋。
버드나무 고목에는 매미가 울고 풀 자란 정원에는 반딧불이 떠도네. 사람은 한창 더위가 괴롭건만 사물에는 벌써 가을 기분 나네.